자, 이제 우리 장 개장을 한 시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데일리TV 굿머니가 경제 채널 중 가장 빠르게 오늘 장 전망을 해볼 텐데요. 굿머니 일부의 마지막 시그니처 코너죠. 객장의 시선 시간입니다. 객장에 있는 다섯 명의 오늘 장 전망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보합 전망, 두 명이 하락 전망 해주셨습니다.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이민경 피비 보합 전망인데요. 기술주 실적과 대선 리스크 혼재 코멘트했고요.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하락 전망입니다. 경기 회복 둔화 우려 증가 코멘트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설영용 차장 보합 전망인데요. 부양, 부양책 불확실성 속 개별주 장세 예상했습니다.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과장 보합 전망인데요. 종목별 차별화 장세 예상했고요. 유진투자증권 위워크 프론티어 지점 안상현 차장 하락 전망입니다. 미 부양책 불확실성의 수급 불안 코멘트했습니다. 자, 화요일인 오늘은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하락 전망 해주셨는데요. 그 이유부터 설명해 주시죠.
일단 뭐 미국이 이제 대선을 이 주 앞두고 여러 가지 지금 변동성들이 계속해서 잡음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의 이제 추가 경기 부양책이 일단은 뭐 합의될 듯 하다가도 계속해서 합의가 좀 불발이 되면서 어, 대선 전까지는 어, 경기 부양책이 좀 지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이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해서 지속 상태에 있기 때문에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계속해서 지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또 이제 현대차가 전일 장 마감 후에 아, 충당금을 약 삼조 원 이상 쌓는다는 발표를 하면서 시간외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도 일단 부담감을 안길 것으로 좀 보여져서 오늘 일단 하락하는 영향을 좀 더 강하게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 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어, 일단 오늘 아침에는 뭐 미국 증시의 하락도 있지만 장 초반 현대차 그룹발 충격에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장이 예상치 못했던 변수가 좀 하나 더 발생했기 때문에 장 초반 영향을 좀 더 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어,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일정 부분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낙폭이 상당히 커진다 하면 일단 뭐 매수에도 일정 부분 들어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미 대선 전까지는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시장을 대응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어제 오랜만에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는데 오늘도 이러한 수급이 좀 유입이 될지 한번 지켜보면서 시장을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작년 사월 이후 이제 그 환율 원화 강세가 이제 천백사십이 원으로 최저치를 기록을 했는데 원화 강세 업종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나타내는 흐름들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원달러 환율이 천백이십 원과 천백사십 원 사이에 있을 때 조선과 증권, 소프트웨어, 철강 등 업종이 상대적으로 기-, 아, 수익률이 좀 양호했던 측면들 본다 그러면 아, 국내 증시도 올해도 이러한 영향들에서 일단은 좀 힌트를 좀 얻어서 아, 시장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최근에 철강 업종이 뭐 상당히 좀 괜찮은 흐름들을 나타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원화 강세 업종 주목해서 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